아, 몸이 공중으로 뜨는 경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인간 세상에 살아가는 너희들의 삶이 그러하니라. 남을 가르치는 지도자요, 그리고 남을 가르치는 선생으로서, 그리고 또한 남을 지도하는 그와 같은 지도층에 있는 지도자의 백성이 과연 부를 누리며 살아간다면 결코 그는 정도의 길을 가는 길이 아니며 제가 그 순리를 거역하는 그와 같은 삶을 사는 자가 아니더냐. 너희가 청빈한 자요, 그리고 너희가 남에게 손을 내밀지 아니하며 구걸하지 아니하며 권력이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제 직급을 남용하지 아니한다면 지도자요, 그리고 선생이요, 그와 같은 자들은 청빈한 속에서 그 삶을 살아가도록 되어 있는 것이니라. 그러니 너희가 지도자요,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요, 그리고 마음백성을 가르치는 그 선생이라는 지도층에 있는 자들이 부를 거머쥐며 부와 더불어 살아간다면 그는 결코 아름다운 사람이 아니요, 청빈한 삶을 사는 자가 아니요, 정의로운 삶을 사는 백성이 아님을 알아야 될 것이니라. 오늘의 종교 집단이요, 지도자라는 그들의 삶이 무엇이더냐. 인간 세상에서 가르치는 선생도 아니요, 인간 세상에서 너희를 지도하는 지도층에 있는 자들도 아니니라. 너희가 나의 뜻을 따라서 만백성을 구하며 나의 뜻에 의하여 역사하는 백성의 그 지도자라 하는 자들이 부와 여호와를 한 손에 쥐고 살아간다면 과연 그가 정상적인 삶이요 청빈한 삶을 살았다 말할 수 있느냐. 그 자체가 검은 재산이요 잘못된 것이니라. 이제 나의 아들을 따르는 제자 너희는 인간 세상의 모든 선생이 되어야 될 것이니라. 너희가 가야 할 길이 많으며 많이 남아있으며 역사할 길이 많이 남아있으니 너희들이 청빈을 모르고 가서는 아니 되며 너희가 정도의 길이 아니면 아니 되는 것이니라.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훈련을 시키며 너희를 달구고 있음을 알아야 될 것이니라. 이 고비를 스스로 넘도록 그리하지 아니하면 결코 너희는 나의 뜻에 의해 청빈한 그 지도자요, 청빈한 백성이요, 청빈한 관리로서 너희가 인간이 가지 못하듯이 나 여호와의 뜻이요 내 뜻을 가지고 역사하는 너희가 결코 갈 수 없으며 무너지게 되어 있음이니라. 너희가 나의 법전을 놓고 앉아 정독하며 나에게 기도할 때 너희 자신의 들림을 받는 것처럼 공중으로 내 육이요 내 모두가 떠오르는 그와 같은 경지를 느껴야 될 것이니라. 그걸 느끼지 못하면 결코 비운 백성이 아니라는 것을 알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에 나의 아들을 통하여 하늘의 그 이치를 가르쳐주며 그 비밀을 전해줌이니라.
너희가 앉아서 나에게 아버님 감사합니다 기도드릴 때 너희 스스로 몸이 공중으로 뜨는 그와 같은 경지에 이르지 못했다면 너희가 아직도 다 비우지 못한 것이요 비우지 아니하였음을 알라. 그와 같은 경지에 오르는 백성, 너희가 그 모든 것이요 그리고 세상의 이치를 알 것이며 또한 모두가 내 뜻대로 이루어질 것이니라. 그것은 너희가 마음을 비웠으며 어떠한 길에도 넘어지지 아니할 수 있는 백성이요 경지에 오른 백성이니 너희가 앉아서 나에게 아버님 감사합니다 기도드릴 때 그리고 나의 법전을 읽을 때 너희 스스로 내 몸이 높이 치솟는 그와 같은 경지에 올라 내가 그와 같은 체험을 나로부터 했을 때 너희가 마음을 비운 자요 그 순간은 깨끗한 백성이라는 것을 알라. 그러니 그것이 씻어내지 아니한 것이요 때가 묻어있는 마음이기에 너희가 그러한 체험을 하지 못하며 그와 같은 은혜를 나에게 받지 못함이니 그와 같은 체험이요 경험을 얻을 수 있도록 그리 살아가도록 너희 제자들에게 전하라. 그와 같은 경지에 오르지 아니하면 너희가 마음이 비워지지 아니하며 아직도 내가 생수를 부을 수 있는 그릇이 안 됨이니 너희가 생수를 부을 수 있는 그릇이 될 때까지 너희가 태우고 씻어내고 깨끗이 할 때까지는 나는 훈련의 고통을 거듭할 것이니 그리 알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 말씀은 청빈한 자요 남에게 손을 내밀지 아니하며 구걸하지 아니하며 권력이나 가지고 있는 제 직급을 남용하지 아니한다면 지도자요 선생으로서 청빈함 속에서 삶을 살아가도록 되어 있다는 말씀으로, 즉 모든 것을 비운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성경을 정독하고 앉아서 여호와에게 아버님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드릴 때 자신이 들림을 받는 것처럼 공중으로 자신의 육이요 모두가 떠오르는 경지를 느껴야 되며 몸이 공중으로 뜨는 경지에 이름을 느끼지 못했다면 아직도 다 비우지 못한 것이요 비우지 아니하였으며 그와 같은 경지에 오르는 자가 세상의 모든 것, 세상의 이치를 알 것이며 또한 모두가 자신의 뜻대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구천구백십사 번째, 새로운 성경 구천구백십사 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의 편지입니다.